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율법의 일점 일획이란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율법과 선지자를 무효케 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분들이 보이신 하늘의 모형을 실상으로 완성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로 18절의 말씀이 이를 증거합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 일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이 말씀을 원문으로 직역하여 드리겠습니다. 내가 이 율법이나 그 선지자들을 무효케 하려고 왔다. 그렇게 생각지 말라. 무효케 하려고 온 것이 아니요 완성하려는 것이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을 수 있는 진실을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하늘과 또한 이 땅이 어디로든지 사라지기까지 또는 소멸하기까지 그 율법에서 떨어져 하나에서 열까지 또는 시작에서 끝까지 하나의 최소 부분, 즉 하나의 점과 한 획으로 어떤 경우에도 사라지지 아니하는 동안 어디로든지 다 이루어지리라 또는 끝맺게 되리라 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바다에서 무트로 드러나 성소에 올라와 영적으로 각자에게 주어지는 새 절기 안에서 진리로 인맞으며 이루어지는 말씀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율법의 행위 아래에 있는 처음 하늘 처음 땅의 모습이 어디로든지, 즉 어느 하늘로나 소멸되기까지 그 율법의 행위에서 떨어져서 계시된 진리로 인을 맞으며 하나에서 열까지 또는 시작에서 끝까지 모든 율법이 사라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때 하나의 점과 한 획, 즉 자신에게 남아있는 율법이 하나의 최소 부분까지 어떤 경우에도 다 사라져야 하나 그 기간 동안 율법이 사라지지 아니하면 처음 하늘로 다시 떨어지고 율법이 사라지면 새 하늘로 올라 구원을 얻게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점으로 번역된 단어는 이오타로서 점, 즉 히브리어 10번째 또는 헬라어 19번째 글자로 어떤 것의 매우 작은 부분을 말하며 열의 끝을 뜻합니다. 또 획으로 번역된 단어는 케라이아로서 획, 즉 히브리어 문자의 꼭대기 부분으로서 최소 부분을 뜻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영이 무덤에서 깨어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